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신 후에 말씀을 나눕니다. 읽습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아멘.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큰 성 바벨론인가 새 예루살렘인가? 새해가 곧 다가오겠죠? 새해가 왔을 때 여러분 크기에 경도될 필요 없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크다고 그래봐야 얼마나 큰 겁니까? 그게. 그 크기 자체가 우상이 돼가지고 나는 큰 회사 사장이다, 큰 교회 목사다, 그게 그 사람 발목을 잡아요. 그 바벨론입니다. 크다고 거룩한 거 아닙니다. 보세요. 큰 성 바벨론 그래요. 요한계시록은. 예루살렘 뭐라고 말해요? 새 예루살렘 아니요. 거룩한 새 예루살렘. 큰 것보다 거룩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거룩한 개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장엄한 일인지 몰라요. 넘어지죠. 쓰러지죠. 그러나 방향이 있잖아요. 걸어가는 거예요. 아예 뭐 형편없을 때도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게 모두 모아져서 어떤 특정한 상황에 딱 내놓는 우리들의 입장이 하나님을 웃게 만든다고. 야, 그래, 네가 드디어 길을 찾았구나. 어느 날은 그런 날 있잖아요. 여러분이 내린 결정을 스스로 집에 와서 생각해봐도 아, 참 잘했다. 여러분, 그런 식의 결정들이 그냥 내려지는 게 아니라 그동안 숱하게 넘어지면서 왔던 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그게 실력이죠. 그게 거룩이죠.
죄를 전혀 안 짓는 거룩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짓고 가는 겁니다. 그러나 죄인 걸 알죠. 주님 앞에 부끄러움을 알죠. 주님 앞에 나는 안 된다는 것을 늘 인정하죠. 그런데 그렇게 가다 보니 힘이 생기고 발목과 팔목에 힘이 생겨서 점점 하나님의 뜻에 합치해가는 삶이 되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아름다움을 갖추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그렇다 그 말이에요. 거룩한 새 예루살렘으로 살아가는 삶이 뭐냐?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삶이다. 가장 아름다웠을 때. 그런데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다고 그러잖아요. 반드시 있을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걸 의심하시면 다시 출발이에요. 넘어지지만 의심하지 않고 걸어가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뒤에 읽을 본문이지만 마지막엔 크기도 확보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왜 요즘 여러분들의 일상을 자꾸만 건들까요? 어떤 일이 생겨도 그것이 강력하잖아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코로나에 뭐가 더 더해져서 또 뭐가 와도 여러분이 말씀을 탁 펼치고 개인 예배가 가능해요. 어느 장소에서도 예배가 가능한 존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억압된 환경, 제한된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의 일상의 끄트머리를 바꾸는 볼끝이 살아있는 삶이 회복됐어요. 최고죠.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기도할 수 있었던 그 힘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게 신랑을 위하여 단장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만 깨닫게 하시는 말씀들에 대하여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전 세계에 그렇게 묵상하지 않는 방식으로 묵상하기로 작정한 교회예요. 누가 말씀을 가지고 본인이 약한 시간대에 들어갑니까? 제가 이번 주에 경험해 보니까 요일마다 다른 게 아니라 지난주 월요일과 이번 주 월요일이 달라요. 나의 약한 시간대가. 그러니까 대략 예측이 돼요. 아, 누구를 만나는데 사람과 관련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아, 그 사람을 감당하기 내가 어려워요. 심정적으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외쳐놨으니 저라도 해야 되잖아요. 삶이 꽤 즐거워졌습니다. 차, 삶이 채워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걸 제가 내 힘으로 얼마나 지속하겠어요. 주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큰 성 바벨론은 무너졌습니다. 너무나 무너진 게 분명하니까 이렇게 말하죠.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두 번은 확실히 무너졌다는 거예요. 불탈 것, 무너질 것에 인생을 거는 세상이 얼마나 한심합니까? 마치 disposal, 일회용처럼 쓰고 버리는 형태로 관계하시면 돼요. 돈 쓰고 버리시는 형태로 관계하시면 돼요. 집 쓰고 떠날 것처럼 관계하시면 돼요. 세상에서 인간관계, 물론 그들을 그리스도인 만드는 일들을 하셔야 되지만 그 외에 나의 필요에 따른 인간관계, 그들과 영원히 못 가거든요. 영원히 가야 할 사람들은 우리들이에요. 근데 우리들한테는 막 하고 나가서 나의 이익과 관계된 사람들한테는 막 하지 못하고, 이거 왜곡된 거죠. 다 막 하란 말이 아니라 뭐가 더 진지한 관계여야 되느냐? 교회 안에서의 관계가 더 진지해야 돼요. 믿음의 관계가 무너질 것들입니다. 본질에 더욱더 집중력을 발휘해라. 이게 새하늘과 새 땅의 핵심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의 가시적 실체가 새 예루살렘 성인데 그건 땅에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직 그 크기를 못 봐서 그렇지 하고 말씀하신 거죠. 얼마나 크냐? 만 이천 스타디온. 일 스타디온 백구십이 센티미터, 이 미터. 곱하면 이천삼백사 킬로미터. 에베레스트에 써놨는데 육십 배? 육십 배. 서울 부산을 왕복해서 다섯 번 반. 그게 길이에요. 그게 높이에요. 그게 폭이에요. 니네가 하도 크기 크기해서 내가 한번 보여줄 텐데 새 예루살렘 내가 크기로 보여줄게. 이천삼백 킬로미터 길이, 높이 이천삼백 킬로미터, 폭 이천삼백 킬로미터. 봐라. 볼 수 있냐? 그래서 안 보였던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야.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약속하시냐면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에 너희들이 누릴 이 땅에서의 크기도 내가 줄게. 바벨론 따위에 기죽지 말라는 거예요. 무너져 버릴 것에 헌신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벨론 성 그게 얼마나 되냐 니네 눈에. 그러나 거룩한 성 예루살렘, 이거는 너희들이 육안으로 볼 수도 없는 크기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장만해 놓았다. 끝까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뭐 좀 믿다가 바벨론이 더욱더 득세하고 세상이 더욱더 악해지면 아유 안 돼 이제 믿음으로 어떻게 세상을 이겨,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너무 하나님이 사소하게 취급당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이 아닙니다. 바벨론 먼지 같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니 지구도 먼지 같은데 지구의 그나마 큰 제국이라고 하는 바벨론이 뭘 대수라고 교만해하고. 여러분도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역할이 커질수록 전화 잘 받으세요. 다른 거 전하려고 하지 말고 전화 잘 받으라고. 비서 통하여 받지 말고 직접 받고요. 제가 훌륭한 감독님께 교육받은 내용이에요.
그분은 제가 아주 잘 될 것으로 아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서 목사님도 비서를 둘 위치에 가거들라 비서 두지 말고 전화 직접 받으려고. 저는, 저는 전화를 직접 받고 싶은데 직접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으로는 계산해보면 아이 뭐 얼마나 크게 쓰실까 계산이 잘 안 맞는데 저는 여전히 믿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처럼 장만해 놓으신 세계가 분명히 있다고 믿어요.
아멘.
여러분, 그게 믿음이지. 본인의 계산에 안 맞으면 다 안 믿고 조금 맞아 떨어지면 헤헤거리고, 아, 너무 너무 얕잖아요. 두 번째는 제목과 본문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큰 성 바벨론은 무너졌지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은 영원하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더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아멘.
바벨론은 확실히 무너졌지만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영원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무너지지 않는 성 예루살렘은 기초석도 화려합니다. 성 자체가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 기초석도 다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잖아요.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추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놀랍게도 성 안에 뭐가 있다고 하더라도 거룩한 성 만 이천 스타디온 안에 아름다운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엄청나기 때문에 다 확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이 그렇게 위대하고 큰 겁니다. 바닥을 쉽게 드러냈다? 영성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밑천을 빨리 드러냈다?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좀 위치가 높아지니까 전화를 안 받는다? 바닥인 거예요.
그걸 힘으로 사용한다? 바닥인 거예요. 봉사로 사용해야죠. 섬김으로 사용해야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나는 일로 써야죠. 그 힘을. 그걸 내 힘으로 전환시켰다? 아직도 먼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큰 성 바벨론처럼 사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온갖 아름다운 것이 너무 풍성한 거죠. 왜? 이천삼백사 킬로미터 길이 안에, 높이 안에, 넓이 안에 담겨있는 것을 어떻게 사람이 들어와 다 봅니까? 파악할 수 없는 게 그리스도인의 내면인 거예요. 굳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을 꺼내어 보여줄 필요도 없어요. 왜? 있으니까. 화려하고 가장 아름다운 보석들로, 물론 그건 기초성 이야기지만 그 내부에 뭐가 있더라도 그렇다 그 말이에요. 보여줄 필요 없어요. 보여준다고 그들이 파악할 수도 없어요. 왜? 너무 범주가 넓거든요. 너무 여러분 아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살았던 여러분의 내면은 너무 대단하시거든요. 증명해 드릴까요? 천신만고 끝에 학위를 했어요. 다섯 명의 심사위원들이 논문을 읽고 그냥 막 난도질을 하죠. 그러면 너덜너덜해진 논문을 가지고 들어가서 막 이어가지고 논리를 만들어서 설명을 해야 돼요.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하죠. 나갔다 들어왔더니 교수님 다섯 분이 서 있어요. 그럼 통과가 된 거예요. 앉아 있으면서 시선을 피해요. 통과가 안 된 거예요. 서 있더니 명칭이 바뀌어요. 서 박사님 축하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봤더니 하늘이 아름다웠어요. 며칠 아름다웠을까요? 일주일 아름답더라고요. 세상에 아무리 좋은 걸 가져도요, 여러분 일주일 안 갑니다. 솔직해집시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그래요. 하나님이 들어와 있는 여러분 내면을 세상에 그 무엇이 채울 수 있습니까? 절대로 채울 수 없어요. 그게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살아가는 영원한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누가 밉다고 미워하면 바닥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밉긴 한데 사정이 이해가 돼야 돼요. 이게 넓은 거잖아요. 인간이라 재수없긴 한데 또 그럴 수밖에 없는 네가 애답게 다가오는 안타까움으로 자리해야 돼요. 이게 넓이가 있는 거잖아요.
밉고 말면, 화내고 말면 바닥이 드러난 거예요. 우리의 내면은 그렇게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공간이거든요. 전 세계를 품고도 여분이 있어야 돼요. 너를 품고도 여분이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의 내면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 대단한 사람이다, 풍성한 사람이다, 충만한 사람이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겁니다. 대단한 크기를 가졌으나 하나님과만 관계하는 순수함을 가져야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자신의 크기에 경도되면 그는 큰 성 바벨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보는 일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합니다. 나도 큰 교회 목사인데 전화를 성실하게 받아보게 좀 큰 교회가 되어주십시오. 전화 막 세 번 울리더니 탁 받아서 겸손하게 좀 할 수 있게. 지금은 겸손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겸손할 수밖에 없잖아. 그래요. 아, 그거 짜증납니다. 여러분, 내가 커진 게 내 능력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잖아요. 그리고 뭐 큰 성 바벨론에 있으면 세상이 다 자기 거 같죠. 황제들이 그랬죠. 어디 있습니까 지금? 다 무덤에 있잖아요. 황제로 끝나버렸잖아요. 그러나 그들이 박해하던 베드로, 그들이 박해하던 바울, 그들이 죽였던 스데반은 하늘나라에 계시지 않습니까? 누가 영원합니까? 누가 아름답습니까? 누가 큽니까? 왜들 이러십니까? 우리들의 논법도 바꿔야 돼요. 뭐, 뭘 해서 얼마나 벌었다더라. 끝! 그 다음을 말해야 돼요. 벌었는데 믿음이 없다더라. 아이, 그러면 안 되지. 까지 말해야 돼요. 뭘 어떻게 해서 어느 기업에 들어갔다더라. 이게 세속적인 논법이잖아요. 그런데 신우회를 만들어서 열심히 예배한다더라. 정말 귀하다. 그 대기업에서도 예배 공동체를 만들다니 참 그거 대단하다. 그거 되게 싫어할 텐데. 여러분, 뭐가 위대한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위대하세요.
돌아오는 새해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사십시오. 비교해서 주눅들지 마요, 제발. 아니, 세상과 비교하여 도대체 몇 배인지 알 수도 없는 하늘나라를 마음속에 품었다는 여러분들이 왜 자꾸 크기에 비교당해가지고 비참하게 스스로를 만들고 그럴 필요 없어요. 하늘나라가 내 안에 있는데 그런 믿음을 갖고 뚜벅뚜벅 걸으십시오. 남 잘된 얘기, 야, 너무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게 잘된 얘기예요, 그게? 믿음 다 팔아먹고 잘 되면 뭐예요? 믿음 붙잡고 사소해 보이지만 우리의 삶을 지속하는 여러분들이 더 위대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도 본문 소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큰 성 바벨론은 말씀으로 심판받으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말씀을 지키는 자들로 영광스럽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아멘. 여러분 십구 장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 예수님이죠. 이분이 백마 탄 분, 세상을 심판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 본문은 제가 읽어볼게요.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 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로마가 정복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복해야 될 로마가 뭘까요? 저는 우리의 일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공고하게 세상의 습관에 따라 그저 그렇게 살아오던 대로 살게 만들었던 매우 코드화되어 있는 우리들의 일상 속에 말씀의 칼을 가지고 들어가서 흠집을 내고 뚫고 들어가서 우리의 일상을 거룩한 주님의 말씀의 공간으로 바꾸는 이 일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우리의 일상에 세워지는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겠느냐. 우리 그런 것을 함께 꿈꾸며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우리의 두루마기가 더러워집니다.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예수님의 피로 빨아야죠. 빨 수 있는 자들은 복되다. 왜? 그는 죄가 없으니까. 죄 없다 하시니까. 실제로 죄가 없는 게 아니라 죄 없다 칭하여 주시니까 너무 놀랍습니다. 그래서 참 복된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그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일상에 거룩한 새 예루살렘 성을 세워나가다가 마지막 날 이 땅 가운데 장만해 놓으신 그 성도 경험하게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우린 이제 예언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바벨론이 아닌 새 예루살렘에 속하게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요한계시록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문화는 큰 성 바벨론을 향해요. 믿음이 없으면 어때? 그가 일가를 이루었다. 큰 성을 세웠다. 대단하다. 여러분, 평가를 거기서 멈추지 말고 큰데 거룩하다. 큰데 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한다. 거기까지 가야 돼요. 거기까지 못 가는 모든 것들은 다 불탈 것들이고 무너질 것들입니다. 교회가 그렇대요. 맨 처음에는 missional church 이렇게 출발한대요. 선교적인 교회. 그 다음 교회가 ministry church, 일하는 교회. 그 다음 교회가 메인터넌스 교회, 유지하는 교회. 그러다가 박물관 교회로 간대요. 이게 포엠이에요. Museum Church.
여러분이 말씀을 가지고 일상 속에 들어가 그 말씀의 칼날을 가지고 나도 뚫고 나도 베고 나의 일상도 잘라내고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침투에 들어가 일상을 바꾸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다시 교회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 아닙니까? 그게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 아닙니까? 그게 우리가 꿈꿔야 될 거룩한 새 예루살렘의 실질적인 모습 아닙니까? 제가 이제 주보에 약속한 대로 한 문장으로, 한 문장으로 기억해야 될 문장을 이제 써드리기 시작했어요. 음. 그리고 그 주보는 안 가져가신 분들도 많아서 계속 한 문장을 올려드릴게요. 새벽 설교 다음에 <laughs> 올려드릴게요, 내가. 그러면 새벽 설교 어차피 잘 안 들으시잖아요. 네. 잘 안 들으시니까 안 들으셔도 일단은 묵상할 수 있게, 일단은 기도할 수 있게, 일단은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일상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한 문장을 드릴게요. 그러면 그 문장을 가지고 하루를 사세요. 조금 더 집중하고 싶으시면 그 문장이 어느 요절을 그렇게 문장으로 만든 것인지를 찾아서 요절을 마음속에 담고 하루를 살아보세요. 이렇게 힘주어 설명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마음 드시죠? 다 해봤어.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방식이 고루하다고 다 해봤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교만한 마음 때문에 우리 일상은 계속 사탄의 놀이터가 되어 있어요. 거기를 예리하게 벗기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놀라운 한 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한 해를 기대하며 큰 성 바벨론이 아니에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잘.